저도 이 채널의 열혈 애청자예요. 혼자 식당을 하다 보니 적적한 시간들이 많은데 새벽 일찍 일어나 물건 받고 재료 손질을 할 때 들으면 딱 좋거든요. 그 시간에는 라디오도 없어서 늘 심심했었는데 이 채널을 알게 된 후로는 심심할 틈이 없습니다. 얘기를 듣다 보면 감동 사연도 있고 복장 터지는 일도 참 많은 듯해요. 댓글들을 읽다 보면 왜 저런 답답이 모질이들이 있냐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저는 그분들의 마음을 좀 알 것 같기도 합니다. 원래 남들은 말을 쉽게 하는 거지만 직접 겪고 당하는 당사자들은 그게 쉽지 않기 마련이니까요. 저도 그런 사연을 겪은 당사자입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는데도 제 상황 때문에 어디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대다가 속병까지 앓았었네요. 그냥 이혼하고 찢어지면 속 편할 것을 그때는 왜 그렇게 이혼이 어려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결혼이라는 게 누구에게나 쉬운 결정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때는 이혼을 하면 제 인생이 끝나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래도 막상 하고 보니 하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겪어본 지금은 다 알지만 당시에는 몰랐던 일이었죠. 저도 비슷한 일을 겪어본 한 사람으로서 혹시 제 사연이 도움되실 분들이 계실까 하는 마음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지금은 나름 시에 살고 있지만 제 고향은 군청 소재지였습니다. 실개천 흐르는 공기 좋은 시골 마을 출신이었죠. 도시처럼 복잡스럽지도 않고 철 따라 과실이 넘치고 인심 좋은 살기 좋은 동네였습니다. 시골에서 살면 TV에 나오는 도시를 동경하며 나가보고 싶은 생각도 들지만 또 공기 좋은 그곳에 묻혀 살다 보면 나름 그 생활이 익숙해지기도 해요. 저도 한때는 대학을 가보고 싶기도 했고 평생 살았던 고향을 떠나 도시에서 꿈꾸고 싶은 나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 형편과 처지가 마음에 걸려 한 번도 용기를 내보지는 못했네요. 저는 어렸을 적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식당을 운영하시던 엄마와 단촐하게 살아왔습니다. 엄마는 식당 일을 하며 두 식구 먹고 살 돈을 버셔야 했고, 그래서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늘 바쁘게 지내셔야 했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를 따라 식당에서 놀곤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에서 지내는 시간보다 식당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훨씬 많았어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 식당이 어렸을 적부터 제 놀이터였고 쉼터였던 것 같네요.
저는 어렸을 적부터 엄마를 도와 식당 일을 하곤 했었습니다. 수저 닦는 것부터 나물 다듬고 마늘 까는 일까지 했었죠. 그때는 나름 철이 일찍 들었는지 남편도 없는 우리 엄마가 불쌍해서 제가 뭐라도 더 도와드려야겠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그렇게 어려서부터 식당 일을 자연스럽게 손에 익히던 저는 나이 들어서도 대학 진학이나 독립을 포기한 채 엄마의 식당 일을 도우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나름 저만의 꿈과 욕심도 있었지만 내가 도시로 떠나면 혼자 외롭게 고생할 엄마를 생각하니 차마 발이 떨어지지 않았죠. 어차피 내가 대학 간다고 뭔가를 해낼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엄마랑 같이 식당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이 들어가는 것도 좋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친구들이 서울로 도시로 떠나는 걸 보면서도 저는 엄마 곁에 딱 붙어서 점차 나이를 먹어갔습니다. 그러다 식당 손님으로 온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죠. 처음에는 그냥 제 또래의 고마운 단골 손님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카드를 받고 카드에 적힌 이름이 낯이 익은 게 보였어요. 좁은 시골이라 한 다리 건너면 아는 사이가 흔한데 저는 동네에서도 식당집 딸내미로 유명해서 보통 먼저들 아는 체를 했었거든요. 근데 아는 체도 않고 밥만 먹고 갔던 그 손님의 이름과 얼굴이 묘하게 익숙한 것이 신기했습니다. 조서영. 손님, 제가 아는 사람이랑 이름이 똑같네요. 그 사람 맞을 거예요. 네? 생각하는 그 조서영이 나 맞을 거라고, 이혜진. 오랜만이다. 네, 설마 했던 그 손님이 제가 알던 사람이 맞았습니다. 서영이와 저는 초등학교 동창이었어요. 사실 동창이라고 해서 엄청 가까운 사이는 아니긴 했어요. 저는 읍내에 있는 초등학교 본교 출신이었고 서영이는 더 멀리 있는 마을의 우리 학교 분교 학생이었거든요. 유치한 초등학생들이라 그런지 분교랑 본교 학생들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괜히 서로 내외하고 그랬었죠. 게다가 수업을 따로 하다 보니 학예회나 소풍 같은 큰 행사가 아니면 분교 아이들과 마주칠 일이 없었는데 서영이와 저는 다른 애들보다 좀 더 친분이 있던 사이였어요. 와, 이게 얼마만이야. 너 정말 조서영 맞아? 그래, 나 맞아. 나는 너 보자마자 알아봤는데 너는 왜 나 못 알아보냐?
내가 너를 알아본다고 하기에는 네가 너무 변했어. 키도 엄청 컸네? 너 그때 나보다 작았었는데. 초등학교 때랑 비교하면 어떡해. 나 중학교 가자마자 컸었지. 아, 그나저나, 야, 우리 정말 오랜만이다. 거의 십몇 년 만인가? 그쯤 됐을 거야, 아마. 근데 너 우리 가게 몇 번 와놓고 그동안 왜 나 아는 척 안 했어? 네가 날 언제 알아보려나 기다렸지. 참 눈치도 없어, 진짜. 하긴, 너 어렸을 때부터 그러긴 했어. 내가 너 좋아했는데 그것도 몰랐지? 서영이와 제 사이에는 좀 남다른 추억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유일하게 잘하던 것은 그림이었습니다. 어렸을 적부터 엄마 식당에서 그림 그리고 혼자 놀다 버릇해서 그런지 그림 그리는 걸 워낙 좋아하기도 했고 많이 그린 만큼 남들보다 좀 잘 그리는 편이었죠. 그래서 저는 그림 대회가 있을 때마다 늘 대표로 나서곤 했습니다. 서영이도 분교 미술 대표였고 저와 서영이는 교내외 대회 때마다 만나던 사이였죠. 자꾸 만나다 보니 정이 들었는지 분교와 본교 학생이라는 거리감에도 불구하고 저희 둘은 다른 친구들 몰래 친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영이가 말한 것처럼 저 역시도 어렸을 적 서영이를 남몰래 짝사랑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물론 쑥스러워서 고백을 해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제 기억 속 서영이는 그림 잘 그리고 멋진 친구로 남아 있었네요. 그런 친구를 15년 가까이 지나서 다시 만나게 되다 보니 저는 서영이가 너무 반가웠습니다. 서영이는 대학을 졸업하고 집안일을 돕기 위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다고 했어요. 사실 서영이는 좀 특별했습니다. 제가 서영이를 좋아했던 것 중에 그런 이유도 있었죠. 서영이는 고을에서 유명한 종갓집의 종손이었습니다. 그 유명한 종갓집 3대 독자였죠. 종갓집이 뭔지 3대 독자가 뭔지도 잘 모르던 저였지만 어른들이 한마디씩 거드는 걸 들으며 저도 서영이를 특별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종갓집에서 자라서 그런지 시골 아이들답지 않게 선비 같은 차분함도 있었고 미술도 잘하고 당시에는 제가 서영이를 좋아할 이유가 너무 많았네요. 그랬던 서영이는 여전히 제 눈에 참 멋있어 보였습니다.
어릴 때와 다르게 훌쩍 큰 키와 도시물을 먹고 와서 그런지 세련되진 외모며 대학 다녀와서 아는 것도 많아 보이고 여전히 매너 좋은 모습에 저는 또다시 가슴이 설레었죠. 근데 마음이 떨렸던 게 저 혼자만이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그날 이후로 서영이는 저희 가게에 자주 찾아왔습니다. 와서는 안부 정도만 묻고 밥만 먹고 갔는데 언젠가부터는 제가 먼저 서영이를 기다리고 있곤 했어요. 엄마는 제 마음을 금세 눈치채시고 저를 놀리셨죠. 예진이 너 첫사랑 다시 만나서 좋아? 첫사랑은 무슨 그런 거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야. 너 초등학교 졸업식 날 이제 서영이 못 만난다고 울었던 거 기억 안 나? 내가? 나 기억 안 나는데? 으이그, 안 나는 척 하는 건지 진짜 안 나는 건지. 너 그때 서영이 따라 같은 학교 가고 싶다고 난리 피웠잖아. 아니, 여자애가 남자 중학교를 어떻게 가겠다는 건지. 나 참, 내가 하루 종일 너 달랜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그런 건 하나도 기억 못하고 너는 어째 늙은 엄마보다 기억력이 나쁘냐? 너 대학 안 간 건 정말 100번 잘한 거야. 아, 진짜 놀리지 마. 엄마 얘기를 들으면 제가 생각보다 서영이를 많이 좋아했나 보더라고요. 하지만 그것도 다 어릴 때 일이지 나이 먹고 철든 저는 서영이와 가볍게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저도 종갓집이 어떤 곳이고 종갓집 며느리가 어떤 의미인지 잘 알고 있었기에 종갓집 3대 독자 서영이의 상황이 부담스러웠습니다. 물론 연애한다고 다 결혼하는 건 아니지만 저희가 나이도 있고 좁은 시골 동네에서는 연애 한번 잘못해도 금세 소문이 나는 탓에 쉽사리 마음을 결정할 수 없었어요. 서영이도 그걸 아는지 선뜻 마음을 고백하지 못했죠. 그렇게 저희는 친구도 연인도 아닌 상태로 매일 연락을 하고 가끔 데이트 아닌 데이트를 하고 지냈습니다. 요즘 말대로 썸을 탔던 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 사귀는 거랑 뭐가 다를까 싶었는지 서영이가 결국 고백을 해왔습니다. 저도 점점 더 커지는 마음을 어쩌지 못하고 결국 앞뒤 재지 않고 서영이와 만나보기로 했죠.
그렇게 20대 중반, 저는 첫사랑을 다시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막상 사귀게 되었더니 왠지 더 어색했어요. 친구로 지내던 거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었거든요. 좀 더 조심스럽고 서로에게 더 잘해주고만 싶었습니다. 서영이도 같은 마음인지 엄마와 단둘이 지내는 저를 항상 걱정하고 많이 챙겨주곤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엄마에게 병이 찾아왔습니다. 하루 종일 붙어 있으면서도 엄마 상태를 왜 몰랐는지 제 자신이 한심했죠. 엄마가 아픈 줄도 모르고 연애나 하고 다녔나 싶어서 자책이 되기도 했습니다. 엄마는 괜찮다고 하셨지만 저는 전혀 괜찮지가 않았어요. 아직 엄마랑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우리 엄마는 고생밖에 안 한 것 같은데 아파서 누워 있어야 한다는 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몸이 약해지신 엄마는 가게 문을 열지 못하실 정도로 쇠약해져 가셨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가게 문을 열지 않은 적이 없던 엄마가 그러시는 걸 보고 많이 울었네요. 결국 저는 아픈 엄마를 집에 두고 돌보면서 점심 장사만 하며 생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자 가게 문을 열려니 마음도 불편하고 그럴 기분도 아니었지만 엄마 병원비와 생활비를 생각하면 저라도 나가서 일을 하는 수밖에 없었죠. 그때가 아마 제가 태어나 가장 힘들었던 시기였을 거예요. 그렇게 제가 가장 힘든 시기 제 곁을 지켜주고 도와준 것이 다름 아닌 서영이었습니다. 서영이는 힘들어하던 제 곁에서 많은 도움과 위로가 되어주었어요. 서영아, 우리 엄마 어떡해? 나 엄마 없으면 진짜 못 살아. 엄마 아픈 게 나 때문인가 봐. 내가 딸이면서도 어떻게 엄마를 못 챙겼을까? 예진아, 어머니가 아프신 건 네 탓이 아니야. 너는 항상 어머니를 걱정하고 챙겨드렸잖아. 그냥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 말자. 정성껏 돌봐드리면 어머니도 좋아지실 거야. 나도 옆에서 많이 도울게. 고마워, 서영아. 너 아니었으면 나 혼자 버티기 힘들었을 거야. 서영이는 제가 가장 필요한 순간에 함께 해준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아빠도 없고 다른 식구도 없는 제가 그때 유일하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었죠.
서영이는 저와 엄마에게 지극정성이었습니다. 아픈 엄마 몸에 좋다는 음식을 챙겨와 가져다 주고 일하느라 바쁘면서도 저희 엄마가 병원 가는 날이면 늘 집까지 찾아와 병원까지 바래다 주고 다시 데려다 주곤 했습니다. 시골이라 대학병원까지 가려면 왕복 3시간 거리였는데 그 길을 매번 오가는 건 정말 쉬운 일은 아닐 거예요. 그런 노력까지 하면서 저를 챙겨주는 서영이를 제가 어떻게 고마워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어요. 매일 힘들어하는 엄마를 보면서도 제가 그 시간을 버틸 수 있었던 것은 전부 서영이 덕분이었습니다. 엄마도 서영이가 제 곁에 있어 든든해 하셨어요. 서영이가 애가 참 괜찮네. 어렸을 적 모습만 봐서 아직 아기 같았는데 너 챙겨주고 하는 거 보니까 엄마가 마음이 든든해. 내가 너 두고 어떻게 가나 싶었는데 서영이가 네 옆에서 하는 거 보니까 나도 이제 마음 놓을 수가 있겠어. 니들이 결혼하는 것까지 보고 가면 좋으련만. 엄마가 미안해. 엄마, 왜 그런 소리해? 자꾸 약한 소리 하지 마. 얼른 나와서 나 결혼하는 것도 보고 손주도 봐야지. 1년 뒤 엄마는 결국 돌아가셨습니다. 많이 남지 않으셨다는 걸 알았어도 마음의 준비는 전혀 되지 않더라고요. 서영이는 그때도 역시나 제 곁을 지켜주었고 저는 엄마의 장례까지 끝까지 함께하고 도와준 서영이와 결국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전까지는 차마 종갓집 며느리가 될 자신이 없어서 생각해보려 하지 않았던 결혼이었는데 나를 위해, 우리 엄마를 위해 그만큼 노력해준 서영이를 보며 저도 서영이를 위해 제 삶을 희생하며 살 수 있겠다 싶었죠. 이럴 줄 알았으면 엄마가 살아계실 때 결혼을 할 걸 그랬다 싶어 아쉽기는 했지만 그래도 엄마가 바라시던 결혼을 하기는 했네요. 친정 엄마도 안 계시고 곁에서 도와주실 어른이 없었던 저는 다행히 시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결혼식을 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혼수며 집이며 전부 시댁에서 도와주셨어요. 내가 뭐라고 이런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감사했지만 종갓집 며느리가 원래 그런 거라고 말씀하시는 시어머니 말을 듣고 저도 감사하게 받기로 했습니다. 덕분에 다른 걱정 없이 결혼 준비를 끝내고 저희는 본가에서 전통 혼례를 치렀어요.
저는 식구도 별로 없고 하객도 많지 않았지만 손님이 많은 시댁 덕분에 동네 사람들 잔치처럼 북적거려서 외로운 줄도 모르고 결혼을 했네요. 결혼식 날 엄마 생각이 부쩍 나서 눈물이 날 뻔한 것을 그나마 손님들 덕에 웃으면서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날은 전부 저를 축하해 주셨고 엄마 떠난 이후로 울적했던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동네 잔치 분위기에 이름도 다 외울 수 없는 친인척들이 많은 시댁 풍경을 보며 저는 비로소 내가 종갓집 며느리가 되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죠. 종갓집이기는 했지만 신혼집은 읍내의 아파트에서 시작했어요. 저는 왠지 한옥에서 살 것을 상상했는데 당연하게도 아파트를 해주셔서 놀라기도 했죠. 요즘 젊은 사람들이 한옥 살고 싶어 하니? 그리고 요새 누가 며느리 데리고 사니? 아무리 종갓집 며느리라고 하지만 나도 며느리랑 같이 사는 건 불편하다. 그래도 앞으로 네가 해야 할 일들이 있고 배울 게 많으니까 매일 출근하듯 집으로 와라. 와서 음식도 배우고 집안일도 배워야지. 그냥 새 직장이 생겼다고 생각해. 알겠니? 시어머니는 다정하지는 않으셨지만 상상만큼 무서운 분은 아니셨습니다. 결혼을 할 때에도 친정이 없는 제 사정을 나무라지도 않으셨고 결혼해서는 저희 엄마 제사까지 챙겨주시는 속 깊은 분이셨어요. 덕분에 저는 엄마를 쓸쓸하지 않게 달래드릴 수 있었네요. 그건 지금 생각해도 여전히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런 시어머니 덕분인 건지 아니면 세상이 많이 변한 건지 종갓집에 시집 가면서 모진 시집살이를 예상했던 제 생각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물론 종갓집 며느리로서 해야 할 일도 많았고 조심해야 할 것들도 많았지만 저는 생각보다 적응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 후 저희는 각자의 위치에서 바쁘게 살았어요. 남편은 시댁에서 운영하시는 공장 일을 도우며 집안 사업을 배우고 있었고, 저는 종갓집 며느리로서 기본적인 살림들을 배우고 음식들을 배웠습니다. 종갓집은 늘 바빴고 종갓집 맏며느리인 어머니는 시아버지보다도 바쁘신 분이셨어요. 한 달에 몇 번씩 크고 작은 제사들이 있어서 늘 바쁘기도 했지만 어머니는 평소에도 장을 담그거나 음식 연구와 강의까지 하시면서 늘 일이 많으셨죠. 저도 그런 어머니를 거들어 같이 제사 음식을 하고 음식 판매 일을 도우며 함께 바쁘게 지냈습니다.
고즈넉한 풍경에서 바쁘게 지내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요. 엄마 식당 일을 10년 넘게 도왔던 덕분인지 저도 음식에 대한 기본기는 있었고 시어머니에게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고 요리를 하는 것은 생각보다 적성에 맞는 일이었습니다. 요리를 하는 게 즐겁고 행복했었죠. 게다가 어머니는 그런 저를 직원처럼 생각하시며 월급도 챙겨주셨어요. 다른 종갓집 며느리들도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매달 월급을 받아서 여유도 있었어요. 이렇게 잘 지낼 줄 알았더라면 뭐하러 종갓집 며느리를 겁냈을까 싶은 생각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결혼 후 훨씬 안정적인 생활을 하며 즐겁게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도 사이가 좋았고 시부모님도 제게 아쉬움 없이 대해주셨습니다. 엄마와 단둘이 살던 저는 늘 북적거리는 시댁 분위기가 좋았고 가능하다면 아이도 많이 낳고 싶었죠. 그런데 웬일인지 저희 부부에게는 아이 소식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그래도 아직 젊은 나이라 생각해 천천히 마음 편히 생각해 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제 나이도 30이 되었고 저도 슬슬 식구들 눈치가 보이기 시작했죠. 저희 어머니는 24살에 시집와서 25살에 남편을 낳으셨다는데 저는 벌써 결혼한 지 3년 차가 되도록 아이 소식이 없어 걱정이었습니다. 걱정되는 마음에 남편과 함께 병원까지 찾아가 봤지만 저희 둘 모두에게 이렇다 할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어요. 원래 임신이 그렇게 어려운 건지 남들은 쉽게 낳는 것 같은 아이가 우리 부부에게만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이 답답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그냥 며느리도 아니고 종갓집 며느리라는 이유 때문에 혹시나 내가 시댁의 대를 끊어버리는 건 아닌가 싶어 제 스스로도 늘 걱정이 많았어요. 시간이 지나자 저희 부부의 난임은 저희 부부의 걱정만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일하시며 종종 제게 상황을 물어보셨고 무뚝뚝하신 시아버지까지 지나가시며 제게 한 소리씩 하셨죠. 너희들 아이 문제는 신경 쓰고 있는 거냐? 예, 병원도 다니고 노력하고 있어요. 너무 늦기 전에 낳을 생각해라. 예, 아버님. 저도 싫어서 임신을 피하는 건 아니었지만 시아버지가 혼내듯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모든 것이 저의 잘못인 것만 같았습니다.